오늘은 특별히 잠재력 넘치는 단조 전문 기업 포메탈에 대해 심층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과거의 실적과 현재의 수치만을 좇는 것을 넘어 포메탈이 가진 현재의 경쟁력과 앞으로의 성장 동력을 면밀히 살펴보는 귀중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포메탈은 1969년 설립된 이래로 반세기 이상, 무려 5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조, 정밀기계 부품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명성을 축적해온 대한민국 대표 기업입니다. 단순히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것을 넘어 45년간 단 한 번도 적자를 기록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이 기업이 얼마나 견고한 사업 기반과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 그리고 탁월한 경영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이러한 안정적이고 탄탄한 기반 위에 포메탈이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지혜롭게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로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하고 투자 가치를 평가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고 심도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포메탈의 핵심 사업 분야는 매우 광범위하며 다양한 산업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부문들을 아우릅니다. 구체적으로는 산업기계, 특히 고도의 정밀성을 요구하는 밸브류 포함, 자동차, 방위산업, 미래 성장 동력으로 각광받는 로봇 및 풍력산업, 그리고 농기계 부문까지 포괄합니다. 이처럼 넓고 깊은 산업군에 걸쳐 무려 800여 종에 달하는 고난도 고품질, 고기술을 요구하는 정밀 단조 부품들을 국내외 150여 개 이상의 고객사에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강력하고 다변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성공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이 단순히 부품을 생산하는 것을 넘어 경쟁사와는 차별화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단조 기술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극한의 강도와 정밀성을 요구하는 고강도 고정밀 단조 기술은 물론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하는 항공기 부품, 단조 기술까지 이미 성공적으로 확보하며 기술적 우위를 확고히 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메탈은 기술 혁신을 멈추지 않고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과감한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의 은퇴한 숙련된 기술자들을 초빙하여 그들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받고 이를 포메탈 고유의 기술력과 융합하여 새로운 단조 기술을 성공적으로 정립하고 차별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외부 기술을 수동적으로 도입하는 것을 넘어 기존의 강점에 혁신적인 요소를 적극적으로 결합하여 독자적이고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포메탈의 능동적인 노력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중공단조, 복합단조, 그리고 다양한 소재 및 공정 기술들을 융합하는 최첨단 기술 개발은 포메탈이 현재의 시장을 선도하는 것을 넘어 미래 산업의 급변하는 변화에 더욱 선제적이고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2014년 우수기술연구센터로 정식 지정받아 항공기 착륙장치용 고강도 부품 개발이라는 국가적 과제에 착수한 것은 포메탈의 기술력이 얼마나 높은 수준에 도달했는지, 그리고 그 기술력을 국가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확실한 증거입니다. 항공기 부품은 인명 안전과 직결되는 만큼 극도의 정밀성과 극한의 신뢰성을 요구하는 분야로 이 분야에서의 기술력 확보는 포메탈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포메탈은 단순히 기술 혁신에만 머무르지 않고 스마트 생태 공장 구축 사업을 통해 선도적인 친환경 경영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및 각종 오염물질 저감을 위한 최신 설비 개선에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으며 ICT 기반의 정밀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경 관리를 자동화하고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ESG 경영 트렌드에 적극적으로 발맞춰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확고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장기적인 기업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투자 전문가의 관점에서 주목해야 할 매우 중요한 부분은 포메탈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동력 중 하나인 로봇 산업의 정밀 심장이라 불리는 RV 감속기의 핵심 부품인 RV 기어와 센터 기어 샤프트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포메탈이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로봇 산업의 성장에 직접적으로 기여하고 있으며 향후 로봇 시장의 기하급수적인 팽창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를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음을 보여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포메탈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논할 때 2026년 CES에서의 역할과 그 파급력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변수입니다. 2026년 1월 6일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인 CES에서 현대차 그룹이 physical AI 기반의 혁신적인 로보틱스 전략을 공개하면서 포메탈은 로봇 관련주로서 시장의 뜨거운 관심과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포메탈이 미래 산업의 핵심인 로봇 산업의 필수 부품 공급자로서 얼마나 중요한 전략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시장에 명확하게 각인시킨 사례입니다. 현대차와 같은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의 로보틱스 전략이 더욱 구체화되고 실질적인 상용화 단계로 진입할수록 포메탈이 생산하는 RV 감속기 부품에 대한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강력하게 예상됩니다. 따라서 2026년 CES에서 현대차 그룹의 로보틱스 전략이 더욱 선명하게 구체화되고 실제 상용 제품으로 연결될 경우 포메탈은 단순한 부품 공급사를 넘어 핵심적인 기술 파트너로서 더욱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나 테마성 움직임을 넘어 포메탈이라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시장에서 정당하게 재평가받을 수 있는 결정적인 모멘텀이 될 것입니다. 로봇 산업의 발전은 단순히 제조업 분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업, 의료, 물류, 국방 등 우리의 삶과 산업 전반에 걸쳐 다양한 분야로 폭넓게 확장될 것이므로 이러한 로봇 산업의 성장에 필수적인 핵심 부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포메탈의 전략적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포메탈의 재무 상태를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매출액은 651억 원을 기록했으며 영업이익은 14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액은 약 8.4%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약 30.3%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표면적인 수치만을 놓고 보면 다소 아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투자 전문가의 관점에서는 단순히 숫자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배경과 의미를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무평가 결과 포메탈은 동종 업종 내에서 매출액 기준으로 상위 6%에 해당하며 재무 점수 또한 94위라는 준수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의 시장 환경 속에서도 산업 내에서 여전히 견고하고 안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더욱 중요하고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것은 현재 포메탈의 PBR 주가순 자산 비율이 1 이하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업종 평균 대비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PBR이 1 이하면 현재 기업의 순자산 가치에 비해 주가가 낮게 평가되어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향후 기업의 내재 가치가 시장에서 제대로 반영될 경우 주가 상승 여력이 매우 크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전방산업의 수요 위축 및 국제 에너지 비용 상승으로 인한 생산 원가 증가 가능성은 단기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외부 환경 변화에 따른 일시적인 영향일 수 있으며, 포메탈이 반세기 동안 안정적인 흑자를 꾸준히 유지해온 저력과 그동안 축적된 독보적인 기술력을 고려할 때 이러한 리스크는 충분히 극복하고 관리 가능한 요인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포메탈의 주가 흐름은 매우 고무적이며 시장의 뜨거운 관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6일 현대차 그룹의 CES 로보틱스 전략 발표라는 강력한 모멘텀에 힘입어 포메탈의 주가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1월 7일에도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는 로봇 산업 성장에 대한 시장의 폭발적인 기대감이 포메탈의 주가에 직접적이고 즉각적으로 반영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주가 상승의 주요 요인으로는 로봇 및 풍력 에너지 부문의 강력한 성장 기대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에 대한 기대감, 전 세계적인 방위산업 시장의 확대, 그리고 앞서 언급한 PBR 1 이하의 저평가 해소에 대한 기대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봇과 풍력 에너지는 전 세계적으로 미래 성장 동력으로 가장 각광받는 분야이며, 포메탈이 이 두 분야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서 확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이고 장기적인 투자 매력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꾸준한 순매수 흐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차익 실현보다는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성과 펀더멘털을 면밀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들의 지속적인 순매수는 포메탈의 미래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충분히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재명 관련주, 새만금 관련주 등 일부 정치적, 지역적 테마 요인이 주가에 일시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전문가의 냉철한 시각에서는 이러한 테마성 요인보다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포메탈은 단순히 단기적인 테마에 편승하는 기업이 아니라 로봇, 풍력, 방위산업 등 견고하고 확고한 미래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갖춘 기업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탄소 중립 실천 우수기업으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한 이력과 같은 ESG 관련 노력과 성과도 기업의 장기적인 가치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포메탈은 반세기 동안 흔들림 없이 축적해온 독보적인 단조 기술력, 빠르게 성장하는 로봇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자로서의 확고한 전략적 위치, 다각화되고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친환경 경영 노력까지 두루 갖추며 미래 성장 동력을 굳건히 확보하고 있는 매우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최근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감소는 전 세계적인 경기 둔화와 같은 단기적인 외부 환경의 영향으로 볼 수 있으며 PBR 1 이하의 현저히 저평가된 현재의 상황은 오히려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진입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2026년 CES를 통해 로봇 산업이 본격적으로 개화하고 상용화될 때 포메탈의 주가는 현재의 저평가를 해소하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온전히 찾아갈 것으로 강력하게 기대됩니다. 투자 전문가의 냉철하고 통찰력 있는 시선으로 볼 때 포메탈은 단기적인 시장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과 굳건한 신뢰를 바탕으로 기업의 위대한 성장 스토리를 함께할 가치가 충분하고 견고한 기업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포메탈에 대한 심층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